며느리가 그러더군요. 어머니, 여기서 당분간 쉬세요. 그게 제가 이 집을 떠나 요양원에 오게 된 마지막 말이었어요. 그날 따라 며느리는 유난히 상냥했어요. 어머니, 걱정 마세요. 여기 시설 좋고 간호사분들도 다 친절하시대요. 저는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며느리를 믿었죠. 며칠 정도 쉬다가 집에 돌아가겠거니 며느리가 말했던 당분간이 정말 잠깐일 거라고 생각했어요. 짐도 다 싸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안심하고 요양원 침대에 누웠죠. 그런데 이틀, 3일, 한 주가 지나도 며느리는 오지 않았어요. 전화도 없었고 편지 한 장도 없었죠. 그렇게 한 달이 지났습니다. 어느 날 동네 친구가 찾아왔어요. 자기 아들이 근처에 살아서 왔다고, 우연히 저를 봤다고요. 그리고는 저를 보자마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야, 너 며느리 내 집에 새들어 살더라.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치 머리통을 한 대 맞은 것처럼 멍해졌어요. 새들어 산다니? 그 집은 내 집인데, 내 남편이랑 같이 평생 벌어서 산 집인데 울컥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동안 참았던 감정이 터진 거죠. 서러움, 배신감, 외로움. 며느리는 제게 말하지 않았습니다. 아들놈은 연락조차 없고 그게 더 가슴 아팠어요. 평생을 자식 키우고 가정을 지킨 게 제 인생이었는데 그 인생이 이 요양원 침대 하나로 끝난 걸까요? 밤이면 눈물이 저절로 흘렀어요. 새벽녘 아무 소리 없는 복도를 바라보며 내가 도대체 뭘 그렇게 잘못했나 혼잣말을 수없이 반복했죠. 그래도 저는 누구에게 하소연할 데가 없었어요. 나이 들어 이렇게 혼자가 되니 참 쓸쓸하더라. 요양원 생활은 하루하루가 참 길었어요. 아침 7시에 일어나서 간단한 체조, 8시에 아침 식사, 그리고 그 후엔 각자 방이나 거실에서 시간을 보내요. 말이 휴식이지 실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도 기다리지 않는 시간을 견디는 게 일이었죠. 그렇게 하루를 보내다 보면 밤이 무섭게 찾아옵니다. 밤이 되면요, 혼자라는 사실이 더 선명해져요. 창문 너머 어둠 속을 바라보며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? 이 질문만 맴돌아요. 어느 날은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. 지금 내가 없어진다고 누가 알기나 할까? 그날도 아무 말 없이 식당으로 내려갔어요. 식판에 밥을 받고 자리로 가려는데 한 할아버지가 절 보더니 말하더라고요. 같이 밥 먹을래요? 처음엔 깜짝 놀랐어요. 낯선 분이 말을 거셨으니까요. 그런데 그 눈빛이 참 따뜻했어요. 네, 그럴게요. 저도 모르게 대답했어요. 그날 이후 우리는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아 밥을 먹었어요. 그분은 말이 많진 않았지만 언제나 웃으면서 말했어요. 밥은 꼭 따뜻해야 해요. 산책은 아침 공기 마실 때가 최고예요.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제 마음을 어루만졌어요. 그분은 전직 교사셨대요. 아내는 몇 해 전에 먼저 떠나보내셨고요. 그래서 요양원에 혼자 들어오셨다고 하셨어요. 우리는 함께 산책도 하고 책도 같이 읽고 창밖 구름 보면서 얘기도 나눴어요. 어느 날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사람, 인생이란 건 참 묘해요. 젊을 땐 뭔가를 얻기 위해 바쁘게 살고 늙어서야 비로소 진짜 소중한 걸 알게 되죠. 그 말을 듣고 그동안 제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갔어요. 가족을 위해 희생했던 시간들, 웃고 울었던 순간들, 그리고 지금 이 요양원에서의 하루하루까지. 그제야 조금 마음이 놓이더라고요. 내가 완전히 혼자는 아니구나. 이렇게 옆에 마음을 나눌 사람이 있구나. 그분 덕분에 다시 웃을 수 있게 되었어요. 그 어떤 위로보다 따뜻한 말, 같이 밥 먹을래요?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. 그분과 함께한 시간이 길어질수록 제 마음속 깊은 상처도 조금씩 아물어갔어요. 그 전까지만 해도 누군가를 다시 믿는다는 게 두려웠어요. 가장 가까웠던 가족에게 배신을 당한 후였으니까요. 하지만 이 할아버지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제 마음을 녹이고 있었어요. 오늘은 제가 커피를 한 잔 살게요. 그분이 가져온 인스턴트 커피 한 봉지에 마음이 울컥했죠. 커피를 타서 둘이 함께 마시며 햇살이 비치는 마루에 앉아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. 처음으로 제 얘기를 꺼냈어요. 며느리에게 어떻게 요양원에 왔는지, 그동안 어떤 마음으로 지냈는지. 그분은 조용히 듣기만 하셨어요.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그리고 한마디 하셨죠. 그건 어르신 잘못이 아닙니다. 오히려 너무 잘 참으셨네요. 그 말을 듣고 또 울었어요. 어느 누구도 그런 말을 해준 적 없었거든요. 늘 참아라, 괜찮다, 이해해라만 들었는데 그날 처음으로 누군가가 저를 안아준 느낌이었어요. 그분과 함께한 요양원 생활은 정말 하루하루가 다더요. 생일엔 작은 카드를 써서 제게 주셨고 제가 감기에 걸렸을 땐 자기 간식이라며 귤을 내밀었어요. 우리는 함께 시간표도 만들었어요. 아침 산책, 독서 시간, 가벼운 스트레칭, 그리고 함께 식사. 그 사소한 일상들이 모여 제 삶을 다시 살아 움직이게 했어요. 이제는 아침이 기다려져요. 그분과 함께 걷는 길, 햇살 아래에서 웃는 시간, 그 모든 게 저를 다시 살아있게 만들었거든요. 며느리에게 받은 상처는 여전히 제 가슴에 남아있지만 그 상처를 덮어주는 따뜻한 손길도 함께하게 되었어요. 사람 인생이란 정말 끝날 때까지 몰라요. 그렇게 버려졌다고 생각했던 제 인생에 다시 봄이 찾아올 줄은 몰랐거든요. 살면서 가장 슬펐던 시기, 그리고 가장 따뜻했던 만남이 한 요양원에서 시작될 줄은 정말 몰랐죠. 그분은 제게 말했어요. 같이 늙어가도 괜찮겠죠? 저는 조용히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. 요양원 마당에 핀 장미꽃이 유난히 붉던 날, 그분이 제 손을 살며시 잡으며 말했어요. 우리 남은 날들 함께 걸어갈까요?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. 사랑이란 젊을 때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나이에도 누군가의 따뜻한 마음이 이렇게 뭉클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. 우리는 함께 사진도 찍고 요양원 주최 작은 음악회에도 같이 앉아 눈을 마주치며 박수를 쳤어요. 그분은 기타 치는 자원봉사자를 따라 작게 노래도 불렀죠. 그 노래가 끝났을 때 제 손을 꼭 잡고 웃는 얼굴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나 아직 살아있구나. 며느리에게 받은 상처, 그 집을 떠날 때의 눈물, 요양원 침대에서 홀로 울던 밤들, 그 모든 것이 이제는 희미한 그림자처럼만 느껴졌어요. 그분은 늘 말했어요. 인생은 매일 새롭게 써내려가는 책 같아요. 앞장을 아무리 힘들게 써도 뒷장은 우리가 어떻게 쓰느냐에 달렸죠. 그 말이 참 좋았어요. 그래서 저는 매일 그분과의 하루를 소중히 마음속에 새기며 살고 있어요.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, 그리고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, 그게 얼마나 큰 위안인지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. 어느 날 며느리에게 전화가 왔어요. 오랜만에 목소리를 듣는 순간 가슴이 복잡했지만 담담하게 말했죠. 괜찮아. 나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. 오히려 이곳에서 내 삶을 다시 찾았어. 며느리는 당황한 듯 말이 없었지만 저는 후련했어요. 더 이상 그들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된다는 해방감이었죠. 그리고 지금 이렇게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창밖 햇살을 바라보고 있어요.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몰라요. 그래도 자식은 자식인데. 하지만 저는 사람 사이에서 더 큰 사랑을 배웠어요. 피 한 방울 안 섞였지만 진심으로 서로를 위하는 사람을 만났다는 것. 그건 제게 너무나 값진 선물이에요. 이제는 날마다 감사해요. 오늘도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산책을 나설 수 있다는 것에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, 혹시 지금 외롭고 슬프시다면 꼭 기억하세요. 인생은 끝까지 가봐야 안다는 거려. 늘 그렇듯 사람의 마음이 다시 피어나는 건 아주 사소한 한마디에서 시작된답니다. 같이 밥 먹을래요? 그 한마디가 제 인생을 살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